내가 진, 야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, 야!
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
기친 인대는 뭔데? 야, 얘 재미야. 야, 얘 잼, 야, 얘 잼민이라고.
헤어짐은 아니겠
야, 접는다는데. 야, 야, 접는다는데. 악플은 뭔 악플이겠지? 나 진짜 얘 이해가 안 돼.
恩怨不休照明月，七风烟落花谢，尘刀剑难免。不为山河过客，却总长叹伤离别。
정성 지혜 없는 놈은 그래도 할 수 있지. 너 또 하면 마셔버린다.
恩怨不休照明月，七风烟落花谢。
야! 야, 맞잖아! 야, 맞잖아! 얘가 맞는 말인데 왜 그래, 니네들! 맞는 말이잖아! 맞는 말이잖아!
七风烟落花谢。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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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고소를 해? 야! 야, 얘 맞춤법도 틀렸어. 야, 맞, 야, 맞춤법 틀렸는데 고소를 하겠냐? 얘, 신고 둘러갑니다. 뭐야? 야, 얘가 맞는 말이라고, 얘가. 뭔 시비 노노래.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, 쟤가 맞는 말이라고. 왜 쟤네들. 야, 얘 그리고 안 접었어. 야, 접었으면은 이 채널이 사라졌겠지.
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
야, 접었으면은 이거 이미 채널 삭제됐어. 얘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이런 거야. 어, 진짜 너 그만 좀 해. 니 내 영상 볼 수 있어? 어? 내 영상 볼 수 있자고 있냐고. 니 내 구독자도 아니잖아. 근데 왜 접는데? 니가 나보다 구독자 많잖아. 왜 나, 나 내부, 나, 내. 아씨, 짜증나가지고 말도 안 나온다. 아씨, 여기서 끊을게요.